씨의 인생 최고의 한 방은 뭡니까? 예.
저의 최고의 한 방은 연습생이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아, 이제 잘하는 게 없었어요. 그냥 음악이 좋았을 뿐이지 그 들어가니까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죠, 많죠.
그래서 뭐 저는 태어나서 춤춰본 적도 없고 뭐 해본 적도 없는데 그래서 이제 생활기록부에 적어요. 평가하면은.
음.
근데 선생님이 김민재 얘가 춤을 잘 추면 뭐 기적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해, 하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싫어서 화,
잘 쳐요. 연습했구나.
아니면 아니 저희가 좀 그 얘기를 들었더니 그
정말 많이 연습했어요. 정말.
네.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있잖아요.
네네.
그 안무를 민재 씨가 뭐 잘 춘대요.
그 전에 근데 그 생활기록부를 썼던 선생님이랑 네.
예.
같이 영상을 찍은 춤이 있어요.
같이.
네, 같이 춤을 췄어요, 제가.
어.
그 안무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아, 전에.
야, 선생님 보란 듯이 연습을 했구나.
선생님 보고 계시죠? 네, 저 춤춥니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 연습을 무지하게 많이 했네요.
준비가 돼 있네요, 준비가. 재능이 너무 많아.
우와!
오!
우와!
오!
어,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다.
어머!
어우.
어머!
어우. 야, 보통이 아니고. 야, 웬일이야? 대박이야. 야, 보통이 아니고. 야, 웬일이야? 대박이야. 어, 대박이다.
어.
아우, 야. 어, 춤이 보통이 아니네. 야, 대박이네. 어우. 어이구. 어우. 와.
이야, 마이크 들고.
와. 저, 여, 저 여유 봐. 어깨가 막, 어우.
이야. 우와.
어우.
우와.
어우.
우와.
어우.
이야.
어우.
야, 웃으면서 해, 웃으면서. 이야.
아유. 어.
이야.
됐다, 민재. 바로, 바로 이어서 가보죠. 오늘부터 우리는.
그래. 아, 이런 분한테 왜?
국민 엠씨야.
왜요?
그렇게 바람을 잡나?
아,
하나보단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 하나보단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
어. 아, 잘한다, 잘해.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어, 이 안무가, 어우. 어우.
꿈이야.
어우.
다리 봐, 다리 봐, 다리 봐.
대박이다, 대박이야.
꿈이야.
어우.
다리 봐, 다리 봐, 다리 봐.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 너무 좋겠다, 춤 춰서.
내 맘을 실어보낼게.
아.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아!
아니, 이런 분한테 춤을 잘 추면 기적이라고 그랬다고요?
아, 얼마나 연습을 했길래.
연습을 얼마나 한 거예요?
아, 역시 사 년의 이 연습생 기간이 그냥이 아니었네.
근데 뭐 처음에 그 얘기 들을 때는 아예 그 춤에 대한 감각이 없었나 봐요.
네, 아예 아예 없었습니다.
연습을 통해서 이렇게 추는 거예요?
네, 진짜 많이 연습했어요.
굉장히 되게 흐뭇하네.
와, 진짜. 사 년 하면 다 이 정도 되나?
안 되죠. 힘들죠.
지금부터 딱 사 년 정도 시작하시면 아마 예.
오늘부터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사 년.
예.
네, 사 년 하시면 되죠. 아니, 오늘부터.
오늘 우리는
오늘부터 아예.
나는 말을 안 해. 이제 춤을 출 거야.
춤으로 대화해. 오늘부터 우리는. 아, 근데 이제 우리 저 민재 씨 양말을 보고 부모님께서 이제 우신 적이 있다고.
양말을 보고요.
양말이
왜?
왜요?
제가 이제 가끔 집에 갈 수 있는 날에 음. 연습을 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춤을 너무 잘 추고 싶으니까 춤 연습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발이 다 이게 찢어져요.
음.
네.
발이?
그래서 진물이 계속 그 상태에서 춤을, 춤을 추니까 진물이 나고 피가 나니까 그게 굳는 거예요.
연습을 한 거지.
근데 이제 오랜만에 집에 가도 너무 자고 싶으니까 바로 이렇게 뻗었는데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이게 이게 벗기려고 하니까 안 떨어져서
잘 안 떨어져.
어, 붙어갖고
와. 물에 불리면서 이렇게 우시면서 벗기셨다고 하셨어요.
아플까 봐 확 뛰면은.
네. 그런 적이
얼마나 연습을 했으면 세상에 발에 진물이 생겨.
그러니까 무지하게 연습을 했으니까 저렇게 춤이.
태현이 형도 우리 I love you에서부터 이렇게 쭉 가셨잖아요.
이 차선 다리까지.
이 차선 다리 위에 저기 엄마가
반짝이 옷을 보면서
복면을 벗기셨구나.
복면이 안 벗겨져서
아,
어디가 푸는 건지 모르셔서.
엄마가 복면 보고 우시고 이 차선 다리에서.
이 차선 다리.
민재 씨가 어, 나 이거 깜짝 놀랐.
네.
아이돌 연습생 출신이에요?
맞아요.
아, 네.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같이 노래방 갔는데.
네. 장난 아니에요?
랩하는 프로그램도 나와서 쇼미더머니
아, 쇼미더머니
어?
나와서
나왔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나와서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 저, 죄송한데요. 저희가 못 믿는 게 아니고요.
네네네.
세상이 흉흉하니까 한번 보여주시면
아, 맞아.
아, 한번 좀 보죠. 아, 그래요?
랩
야, 쇼미더머니도 나갔어.
제가 이번에 최고의 한방에서 제가 랩하는 장면이
어, 그래서 다르죠? 랩이라잖아.
랩,
그 오에스티를 제가 직접 작사하고 랩 메이킹을 했어요. 그래서
랩 메이킹.
직접 메이킹 한 거예요?
방송 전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고
랩을, 하, 랩을 하시는 분들은 직접 쓰거든요.
그렇죠.
팀 부탁해요 한 번만.
그렇죠.
팀 부탁해요 한 번만.
김민재 씨 부탁해요.
김민재 부탁해.
네, 영광일 것 같아요.
김민재 씨 부탁해요.
세상이 만든 책임에 왜 내가 던져줘야 돼? 그 아픔들을 도대체 왜 내가 다 견뎌내야 돼? 세상이 날 가만두지 않아. 그건 내 탓이 아닌데 라고 말해봐도 나는 피하고 숨는 거밖에 할 수 없어서 신이 있다면 제발 들어주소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인 게 너무나도 싫어져. 난 가시밭길을 맨발로 걷는 것밖에 할 순 없지만 눈 감고 마음속에 외치 I pray for my dream, yeah.
어, it's good.
자, 우리 저 용감한 형체 어떠했나요?
예. 어, 갑자기요? 네. 아, 일단 굉장히 잘 들었고요. 어, 아, 일단 뭐 리스펙합니다.
어, 진짜 래퍼 같아요.
네, 리스펙.
아, 어, 굉장히.
아, 왜 리스펙을 해요?
이제 처음에 연습생 생활할 때 반지하 원룸에서 일곱 명이서 살았었어요.
원룸에.
네.
아, 거기서 살아요?
네, 숙소. 네, 집을 못 가니까 안 보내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이제 다 누우면 발 디딜 틈이 진짜 없어요. 그냥 현관에서 세 발짝 가면 화장실이 있고요.
그러겠다.
너무 피곤해서 잘 씻지도 못하고 하니까 막 쥐도 나오고 막 바퀴벌레도 나오고 이런데 자고 갑자기 눈 떠보면 옆에 쓰레기통이 있고 막 쓰레기 봉지 막 이렇게 널브러져 있고
쥐가 나온다고?
환경이 그냥.
막 뽀뽀하면서 자고 막 그랬는데 사실 이런 것보다는 제일 힘든 거는 우리 엄마보다 뭔가 학교 갈 때 김밥집 아줌마를 더 많이 봤을 때 어, 나는 아, 엄마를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때 가장
음. 어, 한참 또 그럴 때잖아요. 집
그럴 때지.
네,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생각 많이 났을 때. 음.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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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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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